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이사야 37장 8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37장 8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함께 한 목소리로 말씀을 읽겠습니다. 앗수르 왕이 라기스를 떠났다 함을 듣고 랍사게가 돌아가다가 그 왕을 만나니 립나를 치고 있더라. 그때에 앗수르 왕이 구스 왕 디르하가의 일에 관하여 들은즉 사람들이 이르기를 그가 나와서 왕과 싸우려 한다 하는지라. 이 말을 듣고 사자들을 히스기야에게 보내며 이르되 너희는 유다의 히스기야 왕에게 이같이 말하여 이르기를 너는 네가 신뢰하는 하나님이 예루살렘이 앗수르 왕의 손에 넘어가지 아니하리라 하는 말에 속지 말라. 앗수르 왕들이 모든 나라에 어떤 일을 행하였으며 그것을 어떻게 멸절시켰는지 네가 들었으리니 네가 구원을 받겠느냐? 나의 조상들이 멸하신 열방 고산과 하란과 레셉과 및 들라살에 있는 에덴 자손을 그 나라들의 신들이 건졌더냐? 하맛 왕과 아르밧 왕과 스발와임 성의 왕과 헤나 왕과 이와 왕이 어디 있느냐 하라 하였더라. 히스기야가 그 사자들의 손에서 글을 받아보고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서 그 글을 여호와 앞에 펴놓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그룹 사이에 계신 이스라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는 천하 만국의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눈을 뜨고 보시옵소서. 산헤립이 사람을 보내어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훼방한 모든 말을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앗수르 왕들이 과연 열국과 그들의 땅을 황폐하게 하였고 그들의 신들을 불에 던졌사오나 그들은 신이 아니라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일 뿐이요 나무와 돌이라. 그러므로 멸망을 당하였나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사 천하 만국이 주만이 여호와이신 줄을 알게 하옵소서 하니라. 아멘. 동족인 북이스라엘의 처참한 멸망을 유다는 목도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하면서도 무시하고 우상을 숭배하고 심지어 배교의 삶을 살고 있었던 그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 회복에 대한 선포가 담긴 이사야서를 우리는 지금 계속 묵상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지난주부터 보고 있는 36장과 또 오늘까지 보는 37장은 이사야 8장 이후부터 기록된 앗수르 제국이 유다를 침략하고 또 앗수르가 패망한다는 예언이 실제 역사 속에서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밝혀주는 메시지입니다. 이사야 선지자의 경고대로 남유다는 앗수르의 공격을 받아서 나라가 초토화되었고 예루살렘 성만 남아서 앗수르 대군에게 포위당한 상태였습니다. 앗수르의 장군 랍사게는 유다 사신에게 하나님이 너희를 구원하지 못한다 라고 조롱하며 당장 항복하라고 위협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히스기야는 어제의 말씀 속에서 옷을 찢고 굵은 베를 입고 성전으로 나아갔고 또 선지자 이사야에게 기도를 부탁했습니다. 오늘 본문 8절에서 13절에는 앗수르 진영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앗수르 왕이 라기스를 떠났다는 소식에 랍사게의 군대가 예루살렘을 이동하게 되는 모습인데요. 이는 하나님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주신 말씀이 그렇게 이루어지는 모습을 또 보여주는 증거가 되는데 산헤립의 군대가 이동하게 된다는 상황이 이르렀습니다. 앗수르 왕 산헤립은 구스 왕 디르하가가 유다를 돕기 위해서 군대를 이끌고 올라온다는 정보를 입수했기 때문입니다. 구스 왕 디르하가는 구스, 즉 에티오피아 출신인데 당시에 애굽을 지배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구스 왕 디르하가의 출정 소식에 앗수르 왕 산헤립은 예루살렘에서 군대를 퇴각해야 되는 상황이 되었는데 이때 히스기야에게 최후로 항복을 통첩하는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이번에는 글로 보낸 것이지요. 그 핵심 내용은 다른 모든 나라의 신들도 앗수르의 공격에서 자신의 백성들을 구원하지 못했다. 그러니 너희 예루살렘도 너희가 믿는 하나님이 너희를 구원해 줄 것이라는 말을 믿지 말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산헤립은 이런 유다가 신뢰하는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앗수르의 손아귀에서 건져내실 것이라는 히스기야와 이사야의 그 말에 속지 말라고 협박하면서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흔들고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을 모독하면서 그렇게 흔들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산헤립의 편지를 받은 히스기야는 성전에 올라가 그 글을 여호와 앞에 펴놓고 이제 친히 기도합니다. 그는 절체절명의 국가적 위기를 해결을 받고 싶었을 것입니다. 너무나 많은 눈물을 흘리며 간구를 하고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를 시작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기도의 원문에서 살펴보면은 오 주여라는 호칭이 그 감탄사가 문장마다 나오고 있어서 이 기도의 간절함을 우리가 느낄 수 있는데요. 히스기야가 어떻게 엎드리고 어떻게 하나님 앞으로 나아갔는지 히스기야의 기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6절에 그룹 사이에 계신 이스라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룹은 케루빔이라는 하나님의 최측근에서 보좌하는 천사들을 뜻합니다. 히스기야가 하나님을 케루빔 위에 앉으신 만군의 여호와여 라고 한 것은 하나님이 이 땅 모든 왕국의 하나님이라는 확신으로 부르고 있는 모습이지요. 또 그룹 사이에 계신 이스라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는 천하 만국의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라고 하는데요. 이 기도문을 한마디로 요약하면은 당신만이 앗수르 제국을, 그 거대한 앗수르 제국을 격퇴하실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믿음으로 하는 기도이지요. 이렇게 히스기야는 하나님만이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시고 역사를 통치하시는 분이심을 확신하고 기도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히스기야는 그 하나님께 귀를 기울여 주세요. 돌아봐 주세요. 눈을 떠서 우리의 현실을 직시해 주세요. 라고 간절히 요청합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은 신뢰할 수 없는 신이야 라고 하나님을 모독하는 산헤립의 협박을 하나님께 고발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히스기야는 살아계시는 하나님이라고 칭하는데요. 이 호칭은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의 고통과 신음을 들으시고 즉시 응답하시는 바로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이 호칭은 18절과 19절에서 대비되어서 설명이 되는데요. 히스기야는 앗수르 왕들이 많은 나라들과 땅들을 파괴한 만행을 고소하면서 그동안 앗수르에게 정복당하고 멸망당한 열국과 땅의 신들이 자신들을 섬기는 나라들을 구하지 못한 것은 그것들이 바로 사람의 손으로 만든 헛된 우상에 불과하기 때문이라고 하나님께 아뢰고 있는 거죠. 따라서 오직 이스라엘의 하나님, 그 하나님만이 참신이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당시의 모든 상황을 다 아시고 유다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다시 고백하면서 드리는 간구가 됩니다.
기도의 끝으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소서라고 간절한 진솔한 소망을 아뢰고 있는데요. 또 동시에 천하 만국이 주만이 여호와이신 줄을 알게 하옵소서라고 기도를 마무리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구원하시면서 또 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열방에 드러나기를, 나타나기를, 그리하여 온 열방이 아, 하나님이 구원자이시구나, 하나님이 참으로 살아계신 참 신이시구나 라고 간구하는 이 기도는 오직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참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선포가 됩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절대적인 경외와 신뢰가 이 기도 속에 흠뻑 담겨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이 본문과 병행 본문이 되는 열왕기하 18장에 보면은 히스기야 왕에 대한 평가가 나오는데요. 유다 역대 왕들 가운데 그 믿음이 전무후무하다고 평가되고 있습니다. 18장 왕하 18장 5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히스기야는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는데 그의 전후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으니 라고 나옵니다. 이는 그가 종교개혁을 단행한 업적뿐만 아니라 앗수르 제국에 계속되는 압박에서 비로소 그는 사실 자신이 할 수 있는 여러 노력을 앞서 행해 왔습니다. 그러나 실상 왕으로서 더 이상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능한 존재임을 깨닫는 모습이 오늘 기도의 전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깨달음으로 하나님만이 이 모든 상황을 역전시킬 수 있는 분임을 고백하고 하나님께 엎드리며 간절히 기도하는 모습들을 볼 때 그래서 그가 이러한 호평을 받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러한 히스기야의 기도에서 오늘 우리에게 적용할 중요한 교훈들을 세 가지로 정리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이렇게 교회에 나오고 또 삶 가운데 간절히 기도하는 그 대상은 바로 창조주 하나님이심을 분명히 아는 믿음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위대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기도를 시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앗수르에게 당하는 고난의 문제를 그 배후를 하나님을 조롱하고 모독하는 악한 영과의 전쟁인 것을 히스기야는 분별했던 것입니다.
이 점에서 우리의 기도도 히스기야가 그 사실을 하나님께 고발하고 탄원하면서 나아갔듯이 우리의 눈과 귀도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 기도에 응답하실지에 대한 영적 분별력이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친히 그 문제를 나서주시고 심판하시는 기도를 드릴 수 있는 것이죠. 세 번째, 또 살아계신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확신하면서 드리는 기도는 그 구원의 역사가 온 땅과 열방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기도로 확장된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히스기야 기도의 핵심 요소들과 기도의 표현들은 오늘 우리에게도 매우 중요한 기도의 원리로 적용할 수 있는 것이죠. 저는 특별히 이 기도를 보면서 우리가 여름 성경학교 때 나눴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신 주기도문과 그 기도의 원리와 순서가 참 많이 닮아 있는 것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날 가르쳐 주신 모든 것이 구약에서부터 흘러내려오는 말씀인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것이지요. 우리의 인생 여정에서 참으로 많은 문제들로 씨름할 때가 많습니다. 이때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인간적인 노력, 최선을 다하고 애쓰고 수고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자녀로서 기억해야 할 것은 가장 먼저 하나님께 믿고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온 세상 만물을 창조하시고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하시고 자녀로 돌보시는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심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이 믿음은 하나님의 아버지의 이름을 높이며 기도를 시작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고백하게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간절히 부르며 어려운 상황을 정직하게 아뢰 때, 그런 기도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선하게 응답하시는 살아계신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우리에게 또 이러한 믿음을 주시고 믿음의 기도를 가르쳐 주시는 예수님이 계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며 하나님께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는 예수님을 기억하시고 그 예수님을 사랑하고 의지하며 우리의 믿음이 날마다 더욱더 조금씩 자라가는 일이 이어지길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천하 만국의 주인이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절박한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 나아가는 믿음의 기도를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시고 누구보다도 우리를 잘 아시는 아버지이십니다. 때로는 우리의 미숙함이 드러날 때, 우리의 부족함이 우리를 짓누를 때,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하나님을 정말 믿는 믿음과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아는 지식에 자라가게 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이 날마다 성숙되어지는 나날들이 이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믿음의 그릇이 채워져 가고 신앙의 연수가 늘어감에 따라 우리의 영적인 분별력도 커져가게 하시어서 세상 만사 가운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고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선한 행실로 살아가는 장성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우리 자녀들에게 이 믿음의 유산을 삶으로 전수할 수 있는 우리 교회 공동체의 각 가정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영적으로, 육신적으로 연약한 지체들을 향한 하나님의 자비를 간구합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님 주시는 마음으로 힘들고 어려운 지체들을 더욱 잘 보살피고 또 하나님께 기도하며 서로 사랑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아가 이웃도 하나님의 마음으로 섬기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귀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오늘을 주신 오늘을 감사드리며 우리 사랑하는 지체들의 모든 일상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날들이 되기를 바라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위해서 오늘도 중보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